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스파이더맨은 마블 히어로 중 아이언맨과 더불어 가장 인기 있는 히어로인데요. 그 증거로 2002년부터 오늘날까지 단독 영화 무려 6개가 나왔죠. 이렇게 마블 영화 세계에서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만큼 재밌는 뒷이야기 역시 많았는데요. 오늘은 스파이더맨 시리즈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현재 원작과 가장 유사하다고 평을 받고 있는 톰 홀랜드의 스파이더맨. 그만큼 톰 홀랜드는 원작의 천진난만한 고등학생 역할을 완벽히 소화해냈죠. 근데 그가 이럴 수 있었던 점은 사실 홈커밍의 감독 존 와츠의 공이 컸는데요. 그가 영화를 위해 톰 홀랜드를 진짜 고등학교로 보냈기 때문입니다. 톰 홀랜드는 홈커밍에 나오는 고등학교의 컨셉과 가장 비슷한 미국의 한 과학고로 보내졌다고 하는데요. 거기서 신분을 감추고 가짜 이름을 사용하며 실제 학생들과 똑같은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역시 배우답게 너무 연기를 잘하다 보니 선생님들조차 눈치채지 못했다고 하네요.
Even the teachers didn't know that I was not a real student, so they would bring me up to the front of the class and be like, "What do you think, new kid?" I'm like, "I have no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톰 홀랜드는 이후 한 인터뷰에서 미국의 고등학교와 자신이 나온 영국의 고등학교는 굉장히 달랐기에 이 경험이 연기에 엄청난 도움을 줬다고 했답니다. 또한 자신의 영국식 발음을 미국식 발음으로 바꾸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하네요. 티팬티? 히어로의 대명사 쫄쫄이 슈트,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갑중의 갑은 스파이더맨이죠.
Underoos!
그런데 이렇게 쫙 달라붙는 수트를 입으면 속옷 라인이 비쳐야 하는데 스파이더맨의 엉덩이는 어찌 이리 말끔할까요? 그 비밀은 바로 팬티에 있습니다. 팬티가 비친다면 비칠 걱정 없는 티팬티를 입으면 되는 거죠.
No, seriously? Oh.
톰 홀랜드는 처음에 티팬티를 건네받고 아, 내 항문이 멀쩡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단 괜찮았다네요. 영화를 위해 엉덩이를 포기할 뻔한 홀랜드였습니다. 토비 맥과이어. 자, 이번엔 아직까지도 스파이더맨 그 자체로 평가를 받는 토비 맥과이어 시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토비는 원작가의 스파이더맨과는 많이 달랐지만 자신만의 스파이더맨을 창조해내 총 3편의 영화를 소화해냈죠. 근데 사실 토비 맥과이어의 스파이더맨은 1편에서 끝이 날 뻔했는데요. 그가 시비스킷이라는 영화를 찍다 말에서 떨어지며 심한 등 부상을 입었었기 때문입니다.
My back. Oh, my back.
토비의 부상으로 촬영이 계속 미뤄지자 제작사 측은 급히 그를 대체할 배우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무려 제이크 질렌할을 섭외하기 직전까지 갔답니다. 하지만 이후 토비가 극적으로 회복을 하여 재계약을 마쳤고 제이크는 쓴맛을 봐야 했다고 하네요.
물론 토비의 찌질이 스파이더맨도 좋지만 제이크 질렌할의 스파이더맨은 어땠을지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울버린 카메오. 코믹스에서는 자주 만나지만 아직 영화에서는 인연이 없는 스파이더맨과 울버린. 그런데 이 환상의 듀오는 사실 2002년 첫 번째 스파이더맨 영화에서 이루어질 뻔했답니다. 실제로 울버린 역의 휴 잭맨은 스파이더맨 카메오 요청을 승낙한 후 촬영장에까지 직접 향했었다고 하는데요. 어이가 없게도 당시 휴 잭맨의 촬영 복장이 준비되지 못해 무산됐었다고 합니다. 준비를 깜빡한 담당 직원, 아마 잘렸겠죠?
You're fired.
거미 오디션. 배우들이 몇십, 몇백 번의 오디션을 통해 배역을 따낸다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죠. 하지만 오직 배우만이 오디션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이 거미 역시 오디션을 통해 뽑힌 녀석이거든요. 2002년 스파이더맨의 감독이었던 샘 레이미는 피터 파커를 무는 거미로 블랙 위도우 스파이더, 즉 검은 과부 거미를 원했었는데요. 문제는 이 거미가 독성이 너무 강했기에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해당 통보를 받은 샘 레이미는 이왕 이렇게 된 거 제대로 된 거미를 한번 뽑아보자며 아예 거미 오디션을 열었는데요. 이 오디션을 통해 한 거미가 뽑히기는 했으나 여전히 샘 레이미의 마음엔 들지 않았고 결국 그는 자신의 취향대로 거미를 색칠한 후에야 만족했다고 합니다. 왜 처음부터 그냥 일반 거미를 색칠해 사용하지 않았냐고요? 저도 궁금하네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순서가 조금 이상하지만 이번에는 두 번째 스파이더맨이었던 앤드루 가필드 시절로 넘어가 보려 합니다. 앤드류의 스파이더맨 역시 신선했었으나 전 스파이더맨과의 계속되는 비교와 기대에 못 미친 2편의 성적 때문에 결국 생각보다 일찍 마무리되어버렸죠. 근데 사실 소니 측의 계획은 많이 달랐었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을 최소 4편까지 계획해놨었다고 합니다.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2는 개봉했을 당시 쓸데없이 많은 인물들이 등장한다는 점과 어딘가 모르게 꼬여있던 스토리 때문에 혹평을 당했었는데요. 이러한 점들은 소니가 계획했던 3편과 4편에 등장할 내용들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즉, 떡밥을 뿌려둔 것이었죠. 아쉽게도 이들이 준비한 내용이 뭔지는 미스테리로 남을 것 같네요. 소니 측이 팬들을 위해 공개하지 않는 한 말이죠. 자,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스파이더맨 영화들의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어떤가요? 영화만큼이나 뒷이야기 역시 재밌지 않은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엔스였습니다.